매일 약 잘 챙겨 드시고 식단도 나름 열심히 조절하고 계신데 혈압도 잘 안 떨어지고 혈당도 계속 들쭉날쭉하신가요? 사실은 무심코 반복하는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건강을 방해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혈압과 혈당을 올리는 대표적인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꼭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아침을 거르는 것입니다. 사실 아침을 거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입맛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또는 살을 빼려고 일부러 굶는다는 이유로요. 하지만 이건 혈압과 혈당 조절에 매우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밤새 우리 몸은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로 팔 시간 이상을 보냅니다. 그 상태에서 아침을 거르면 공복 시간이 더 길어지면서 몸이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그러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올라가고 이게 혈압을 높이고 혈당까지 급격히 올려버리는 거예요. 게다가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구나 하고 판단해서 오히려 지방을 덜 쓰고 저장하려는 모드로 바뀝니다. 몸이 느려지고 혈당을 처리하는 능력도 떨어지죠. 그리고 문제는 점심이에요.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폭식하게 되고 한꺼번에 많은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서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 이 상태가 반복되면 당뇨 전 단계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식사를 챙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간단하게라도 뭔가를 드시는 것, 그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삶은 계란 하나, 바나나 반 개, 두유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아침을 챙겨 먹는 것 자체가 하루 전체의 식사 리듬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해요. 식사 시간이 일정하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정돈되고 그게 바로 호르몬 균형과 대사 안정에 영향을 줍니다. 결론은 간단해요. 배고프지 않더라도 아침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식사량이 많을 필요는 없고 하루의 첫 에너지를 몸에 천천히 전달해주는 것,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아주 자주 하시는 습관인데요. 바로 국물 위주 식사 그리고 짠 음식 섭취입니다. 사실 우리 한식이 기본적으로 국, 찌개, 당류가 많다 보니까 평소에 소금 섭취가 많은 식단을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특히 된장국, 김치찌개, 라면, 순댓국, 설렁탕처럼 국물이 있는 음식은 간이 세고 맛은 좋지만 그 국물 안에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숨어 있어요. 문제는 나트륨이 몸속에 들어오면 수분을 붙잡아두는 성질이 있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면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관벽에 압력이 생기면서 혈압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짠 음식은 몸을 부종 상태로 만들고 신장 콩팥에 부담을 주면서 당 조절 능력도 떨어뜨릴 수 있어요. 결국 짠 음식을 계속 먹다 보면 혈압도 오르고 혈당도 쉽게 불안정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지는 거죠. 특히 오천칠십 대는 나트륨 배출 능력이 떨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젊었을 때보다 짜게 먹는 것의 부작용이 더 크고 빠르게 나타납니다. 나는 원래 짠 걸 좋아해서 괜찮다는 분들도 지금은 괜찮아도 지속되면 위험 신호가 금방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식단을 바꿔야 하느냐? 완전히 간을 없애거나 싱겁게만 먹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국물 섭취량을 줄이고 간이 되어 있는 반찬의 양을 줄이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찌개가 있을 땐 건더기만 먹고 국물은 최대한 남기고, 국이 필수라면 멸치 육수나 다시마 육수로 직접 끓여서 소금이나 된장을 절반만 넣는 방법이 있어요. 또 김치, 장아찌, 젓갈 같은 고염식품은 한 끼에 한 젓가락 정도로 제한하고 그 대신 싱겁게 무친 나물이나 구운 채소, 생야채 등을 더해서 전체적인 짠맛의 비율을 줄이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 식재료의 천연 풍미를 살리는 조리법도 도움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참기름이나 마늘, 들깨가루, 식초 등을 활용하면 소금 없이도 충분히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 또 후추나 허브 같은 향신료를 잘 활용하면 짜지 않아도 깊은 맛을 낼 수 있고 만족감도 높일 수 있죠. 그리고 라면이나 국밥, 분식처럼 밖에서 사 먹는 음식들은 대부분 짜게 나옵니다. 그래서 외식할 때는 국물은 덜어먹기, 소스는 따로 요청하기, 반찬 리필은 싱거운 쪽으로 요청하기 같은 작은 실천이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래도 맛이 없잖아요 하실 수 있는데요. 입맛은 생각보다 빠르게 바뀝니다. 처음엔 심심해도 이 주 정도만 줄이면 미각이 예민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적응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해진 느낌을 몸이 먼저 알게 되면 이 식습관이 오히려 편해지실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국물은 가능한 한 줄이고 짠 반찬은 조금만, 싱거운 반찬은 더 많이. 이 원칙만 지켜도 혈압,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입맛보다 중요한 건 우리 몸이 편안해지는 식사예요. 세 번째로 체크해야 할 습관은 바로 너무 오래 앉아있는 것입니다. 퇴직 이후나 은퇴 후 생활 또는 재택 시간대가 많아지면 하루 종일 거의 움직이지 않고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기 쉽죠. 특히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몇 시간을 꼼짝 않고 있는 경우 몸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 정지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근육이 약해지는 것에서 그치지 않아요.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서 혈당이 잘 안 떨어지고 혈압도 점점 높아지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체내 염증 수치도 높아지고 지방이 복부에 집중적으로 쌓이게 되는데 이게 바로 내장지방 증가로 이어지고 결국 당뇨와 고혈압 위험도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무리해서 운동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삼십 분 앉았으면 삼 분은 일어나 움직이기예요. 알람을 맞춰놓고 잠깐씩 일어나 스트레칭하거나 화장실에 갈 때 일부러 멀리 돌아서 걷는다든지 주방에서 물 마시러 가는 것도 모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식후 삼십 분 이내에 가볍게 걷는 습관은 혈당 관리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은 의자에 앉은 채로 하는 상체 스트레칭이나 다리 들기 운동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운동이 아니라 움직임이에요. 움직이기만 해도 혈당은 내려가고 혈압은 안정됩니다. 나도 모르게 너무 오래 앉아 있었구나 하고 느끼셨다면 오늘부터 아주 가볍게라도 움직여보세요. 작은 움직임이 쌓이면 건강에는 큰 변화를 줍니다. 네 번째는 요즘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내용인데요. 바로 혼자 식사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입니다.
혼자 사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혼밥이 일상이 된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혼자 먹을 때는 빠르게, 대충, 조용히 먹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요. 식사 시간이 짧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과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특히 감정적으로 불안한 상태에서 식사하면 몸은 탄수화물, 특히 당분을 강하게 원하게 됩니다. 그 결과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포만감도 제대로 느끼지 못해서 더 자주 먹게 되죠. 게다가 혼밥할 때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며 먹는 습관도 뇌가 음식 섭취를 인식하지 못하게 해서 먹은 양에 비해 만족감이 낮아지고 결국 더 자주 군것질이나 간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정서적인 스트레스도 문제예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은 혈압을 높이고 인슐린 기능을 떨어뜨려 결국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주는 주요 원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건 혼밥이더라도 혼자 먹는 식사가 아니라 내 몸과 함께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천천히 씹고 음식을 바라보며 한 끼에 집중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식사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식사량도 줄어들며 혈당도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온라인으로 친구와 식사 영상통화를 하거나 좋아하는 라디오를 틀어놓고 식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서적으로 따뜻한 자극이 식사 습관까지도 긍정적으로 바꿔주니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지만 그만큼 건강에 치명적인 습관이기도 합니다. 바로 자기 전 스마트폰 보기, 그리고 뉴스나 유튜브 영상 계속 시청하기예요. 우리 뇌는 빛에 민감한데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티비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그렇게 되면 잠드는 시간이 늦어지고 잠들더라도 깊게 자지 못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죠. 문제는 수면이 부족하거나 얕아지면 몸의 회복 능력이 저하되고 혈압은 더 잘 오르고 혈당은 쉽게 떨어지지 않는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밤에 잠을 못 자면 당장 다음날 공복 혈당 수치가 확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 전에 뉴스를 보는 것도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줘요. 불안하거나 자극적인 뉴스는 감정적으로 긴장을 유발하고 심장박동과 호흡까지 변화시켜 몸을 각성 상태로 만듭니다. 그 상태로 잠에 들면 몸은 쉴 수가 없고 결국 다음날도 피로하고 수치도 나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전에는 최소 삼십 분 전부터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거나 짧은 호흡 명상 또는 잔잔한 클래식 음악을 틀어보세요. 눈을 감고 몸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몸이 이완되면서 혈압과 혈당이 내려가는 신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수면이 달라지고 건강도 정말 달라질 수 있어요. 정리해 볼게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생활 습관 중 혹시 지금도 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아침을 거르고 짠 음식을 자주 먹고 하루 종일 앉아 있거나 혼자 빨리 먹고 자기 전 스마트폰을 놓지 못하고 계시다면 오늘부터 하나씩만 바꿔보셔도 충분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은 단순히 약만으로 조절되는 게 아니라 생활 속 습관 하나하나에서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삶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